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는 이제 갈릴리에서 예수님의 사역들을 다 기록해 놓고 오늘 이 8장 27절부터 시작해서 10장 52절까지를 우리는 이렇게 명칭을 붙입니다. 길에서의 사역. 이 말이 뭐냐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루살렘까지 여행하시는 그 길 가운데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첫 시작인 8장 27절부터 9장 1절까지 말씀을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누어서 읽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영토를 보면 가장 북쪽에 있는 도시는 단이라는 도시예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장 남쪽에 있는 도시는 브엘세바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등장하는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 가장 북쪽에 있는 도시인 단과 거리가 가까운 지역이에요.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시작되는 이 길의 여정의 단락 첫 번째 주제가 뭐냐면 27절에 나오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제자들에게 물으니까 이런 대답을 합니다. 28절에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답이 나와요. 이 사람들을 한번 보십시오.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이 대답은 어떻게 보면 구시대를 상징하는 인물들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의 인물들. 그런데 예수님이 새 시대를 여는 그리스도시다라는 이 사실은 이 당시만 해도 여전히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고 감춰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나오기도 하고 엘리야가 나오기도 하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 라는 대답이 나오기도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베드로의 대답이 나오죠. 이 질문에서 우리가 아는 것은 8장 처음에도 나오고 7장에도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구분하기 시작해요. 무리와 제자를 구분하십니다. 사람들과 제자를 구분하셔서 대하시기 시작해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떠나시기 전까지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역을 하셨어요. 이제 그 사람들에 대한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가이사랴 빌립보를 떠나면서 예루살렘까지 가시면서 제자들과의 사역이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이 질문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는 이 질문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29절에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이 대답을 살펴보면 8장 22절 26절에서 눈먼 사람을 고치시는 사역을 보면 2단계로 고치세요. 그런데 그 치유의 첫 단계처럼 예수 그리스도인 거는 알겠는데 흐릿해. 명확하지가 않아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했는데 명확하지가 않아요. 어떤 그리스도인지를 아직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뒤에 보면 이 베드로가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어떤 그리스도냐? 지금 이스라엘이 로마의 압제에서 고통받고 있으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할 그런 신적인 존재, 구세주 그리스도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잘못된 그리스도를 알고 있으면, 이것이 전파가 되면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반쪽짜리 그리스도를 아는 고백이 돼요. 잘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8장 중반에도 나오듯이 이 눈먼 사람을 치유 두 번째 단계에 이르러서 모든 것을 깨끗하게 보게 하십니다. 베드로도 그리스도이신 거는 알지만 한 번 더 영적인 눈을 떠야 되는 거예요. 어떤 그리스도인 걸 아셔야 됩니까? 알아야 됩니까? 패배당하고 수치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까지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를 스스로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데 내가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어느 단계까지 알고 있는가? 제대로 알고 있는가? 전부 다 깨끗하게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아니면 어설프게 알고 있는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사람들, 무리가 아니고 제자의 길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이 세상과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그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고 그 일을 함께 이뤄나가도록 함께 동참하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에요. 그냥 무리가 아니고 제자.
성도들 가운데서 성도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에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근데 그 무리들이 전부 다 제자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나서 드디어 십자가를 얘기하셨어요. 30절 31절을 보면 옛 종교의 그 대표자들에게 버림받아서 죽임당하실 것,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는 것을 다 알지 못했다는 증거가 나타나요. 그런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얘기를 들은 후에 32절에 베드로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께 항변했다라는 기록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항변하매라는 이 단어가 원어를 보면 34절, 33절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꾸짖으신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를 써요. 꾸짖었다는 단어를 똑같이 써요. 한글에서는 항변이라고 썼는데 단어가 똑같아요. 항변이라 했다, 꾸짖었다. 이 말이 똑같은 단어예요. 원어에서. 이 말은 뭡니까? 그대로 직역을 하면 이렇게 돼요. 마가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었어요. 예수님을 꾸짖으니까 예수님께서 도리어 베드로를 꾸짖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이지만 예수님이 자기 뜻대로 자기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대로 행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고 나서 항변을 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사탄의 하수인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 알고 있지만 예수님이 이 말을 듣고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하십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말하시잖아요. 말씀을 듣는데, 말씀을 읽는데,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고집하며 받아들이는 것은요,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능욕하는 거, 욕보이는 것밖에 안 돼요. 아무리 그런 스타일로 읽게 되면 성경을 뭐 백독, 천독을 해도 그건 올바른 성경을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행하신 그 수많은 이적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진리를 깨닫지 못한 이유가 뭘까요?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의 앞날을 드디어 듣고도 항변하는 이유가 뭘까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일을 사람의 일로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해석했기 때문에. 거기에 제자들도 예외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을 들으면서 내 뜻대로 나타나지 않으면 불평할 때도 있고, 왜 이게 이렇게 되지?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하면 주님을 항변하는, 꾸짖는 베드로와 같은 태도가 바로 나의 태도가 돼버리는 수가 있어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그냥 받아들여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 돼요. 베드로를 이렇게 꾸짖으신 후에 예수님이 34절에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서 또 이르십니다. 가르치세요. 참된 그리스도의 영광이 뭔지를 가르치세요. 잘 알지 못하고 엉뚱한 반응이 나오니까. 34절부터 35절을 보면 가르치신 내용이 요약하면 이겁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냥 단순한 고생 정도가 아니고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가르치세요. 이 말은 뭡니까? 역설적으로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잃는 것이 바로 목숨을 얻는 것, 구원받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치세요. 예수님이 목숨이 가장 중요하다고 가르치세요. 오늘 35절, 36절에서 37절까지 보면 목숨이 가장 천하보다 귀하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당시 유대인들은요, 이 로마에서 목숨을 버려서라도 해방시키고 유대를, 이스라엘을 구원할 정치적인 왕, 정치적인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뒤집어 엎으신 거예요. 국가의 독립보다 사람의 목숨이 귀하다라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국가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그리스도로 오셨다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9장 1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지금 이 제자들 중에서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있다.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있다. 이들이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안 죽고 있다가 천국을 볼 자가 있다. 그 말이냐? 그거는 아니고요. 9장 2절부터 나오는 이어지는 변화산, 그것을 말씀합니다. 변화산에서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늘나라의 영광을 보게 되는 제자들이 나타나잖아요. 그것을 얘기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상상할 수조차 없는 참된 하나님 나라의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우리는 그분을 따르는 제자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제자의 첫걸음, 제자도의 첫걸음은요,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올바로 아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평생을 신앙생활을 했어도, 뭐 백독 천독을 했어도 성경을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아직 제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세상의 권세나 부나 뭐 안락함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삶을 얘기하셨어요, 우리에게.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게 제자다. 그렇게 할 때 그것이 생명을 구원하는 길이고 영광의 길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 따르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참된 제자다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무리로 부르지 않고 제자로 부르십니다. 제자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똑바로 알아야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깊이 묵상하고 이 사순절 기간에 그 십자가를 올바로 이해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제자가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십자가를 지고 따를 때 그 목숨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목숨이 아닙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때 하늘로부터 얻는 영생의 생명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그러한 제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